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SL 가는 마지막 관문 GOMTV MSL 시즌4 서바이버 토너먼트 이번에는 5조의 경기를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 맡은 김철진입니다. 자, 이승원 해설이 전화스타를 지켜주고 계시고 한승엽 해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앞선 그 4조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역시 또한 두 명의 MSL 리그가 탄생되는데 민찬기 선수와 박찬 선수가 바로 그 두 주인공입니다.
네. 예, 주성훈 선수와 송병구 선수가 탈락을 했죠. 송병구 선수 승자전에서 테란 민찬기 선수를 만났습니다만은 좋았던 상황을 끝까지 유지하지 못하고 옵저버가 잡히면서 결국 캐리어가 다 산화하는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민찬기 선수가 MSL에 두 번째로 올라갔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박찬수 선수는 마지막에 송병구 선수의 앞마당을 3 hatchery 저글링으로 밀어버리면서 박찬수 선수가 생애 최초로 MSL에 동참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시 그 커뮤니티를 봐도 송병구 선수의 탈락과 또 박찬 선수의 진출에 또 충격을 받은 분들도 계시고 또 역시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경기는 박성준 선수, 손찬웅 선수, 이윤열 선수, 우정호 선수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오늘의 경기 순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4명의 주자가 이제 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007년도 공식전 17승 20패 박성준 선수를 비롯해서 다른 선수들, 이윤열 선수의 많은 기록. 자, 이렇게 4명의 선수가 조디악에서 02 1경기와 2경기를 통해서 승자전이냐 패자 부활전이냐 결정을 짓고요. 그 전장은 블루스톰 그리고 파이썬에서 최종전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네, 박성준 선수와 이윤열 선수 같은 경우 최근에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두 선수인데, 르카포즈의 손찬웅 선수와 KTF 매드격스의 공식전이 다 1점뿐인 우정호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오늘 경기의 가장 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윤열 선수와 박성준 선수는 자신들의 부진한 분위기를 이런 개인리그를 통해서 약간은 반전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4명의 선수가 또 한 번 GOMTV MSL 시즌4의 이제 16번째와 17번째 자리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치열한 경합을 펼칠 텐데요. 벌써 첫 번째 경합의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차례차례 감상을 해볼까요? 자, 오늘 서바이버 토너먼트 5조의 경기는 한 명의 프로토스와 한 명의 테란과 한 명의 저그 그리고 두 명의 프로토스가 경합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주자인 박성준 선수 저그 최근에 굉장히 또 충격적인 대프로토스전에 대한 패배를 가졌는데 오늘 지금까지 쭉 서바이버 토너먼트에서 했던 것처럼 연패 깨는 계기부터 해가지고 좀 더 뭔가 다듬어지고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고요.
자, 그런가 하면은 손찬웅 선수도 이제 뭔가를 좀 해줘야 되는 르카포즈의 벌써 선행시절도 이긴다면 자신도 한 축을 담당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그렇죠. 예, 손찬웅 선수 르카프 팀에 아직까지 네 번째 카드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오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 주인공 이 두 명의 선수 꼭 이겨야 될 만한 당위성들이 있는 두 명의 선수가 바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와 손찬웅 선수의 경기 지켜볼까요? 자, 1세트와 2세트는 모두 조디악입니다. 먼저 박성준 선수 3시에서 만나셨고요. 12시에는 손찬웅 선수가 있습니다.
네, 이 두 선수가 방송 경기에서는 맞붙은 것이 처음인데 그 비공식전에서는 박성준 선수가 2대1로 이긴 경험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두 선수가 평소에 연습을 많이 즐겨하는 편이라고 해요.
그러면 서로 서로에 대해서 좀 많이 분석이 돼 있는 상황이겠네요.
예. 그렇죠. 예, 서로에 대해 많이 잘 알기도 하고 연습 때 승률이 반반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예측이 됩니다.
예. 예. 이 손찬웅 선수의 기록들은 아주 다전을 펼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누적된 데이터가 많지 않습니다만, 박성준 선수의 어떤 요즘 최근의 성적에 대해서는 얘기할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듣기 좋은 소리보다는 좀, 쓴 소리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공식전에서 3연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싶은데 대프로토스전은 2007년도 5승 3패로 승률은 괜찮습니다. 62%.
예.
예, 그리고 one day dual 통산 전적이 20승 10패로 승률이 66%가 넘어가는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가 또 박성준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듀얼 토너먼트를 one day dual 방식에서 12번을 경기를 해서 10번을 통과했다는 것은 굉장히 높은 통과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박성준 선수 최근에 안 좋았었던 대프로토스전의 기억을 자신의 실력 성장의 발판으로 그 짧은 시간이나마 이용을 했다면은 분명히 오늘 가장 먼저 선두로 MSL에 동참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네.
네.
예, 손찬웅 선수도 이번이 서바이버 본선 진출에 처음 성공하는 서바이버 토너먼트인데 르카포즈의 뭐 대표적 에이스라고 하면 오영종 선수와 이제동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선수 외에도 앞서 경기를 펼쳐서 비록 떨어지긴 했지만 예, 구성훈 선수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카드가 많고 실력들도 굉장히 뛰어나요. 이 선수들이 아직까지는 예, 방송 경기에 완전히 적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연습 때 제 기량만 발휘된다면 충분히 제 실력을 보여주고 팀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들이 바로 그 손찬웅 선수입니다.
손찬웅 선수가 묘한 지금 제스처를 취하는데요.
포지, 예, 돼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가능하죠.
예, 그리고 예, 거기다 지금 시야에 들어왔네요.
아, 예.
예.
그냥, 예, 마치 캐논 러쉬를 할 것처럼 그랬다가 다시 빠져나갑니다.
앞마당이네요.
예. 자, 뭐 말씀해주신 그 르카포즈의 두 명의 선수는 모두 이 서바이벌 토너먼트 앞선 경기들을 통해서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구성훈 선수는 아쉽게 탈락을 했지만 충분히 손찬웅 선수는 오영종, 이제동 뒤를 따라서 올라갈 만한 실력자예요.
예.
네. 손주흥 선수와 구성훈 선수 둘이 탈락하고 이제동, 오영종 둘은 올라갔죠.
그렇습니다.
예, 르카포즈 팀의 대표적인 일단 선수들은 다 올라간 그런 상황인데, 대표주자들은 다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약간 좀 신인급 선수들은 모두 떨어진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요. 대표주자들은
그런 상황인데도 손찬웅 선수, 신인급으로 분류되는 손찬웅 선수가 대표급들을 따라서 MSL에 올라가면은 그들과 같은 평가를 한 리그에서 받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게이트웨이와 캐논 하나, 그리고 셋이 돌출된 미네랄 지역에, 가스 있는 지역에 이 세 번째 hatchery가
네.
예, 박성준 선수, 추가적으로 멀티 쪽에 hatchery를 캐는 모습이고, 손찬웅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비공식전에서 경기를 펼쳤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경기에서 손찬웅 선수의 말을 빌리자면 자신이 유리한 경기를 약간 뒤집혔다고 해요.
펴집니다. 예. 예.
본인 스스로 얘기하기를. 그렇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가 어떠느냐, 자신감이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자기가 긴장만 하지 않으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했거든요.
네.
자, 저글링 일단 얼씬얼씬 하면서 존재를 보여주기만 하고 있는 사이에 죽었습니다.
네, 공식전 전적은 저그전 8경기 있었고 3승 5패로 승률은 좋지 않습니다. 테란전 승률은 3승 1패로 많지도 않지만 나쁘지도 않은 그런 승률을 가지고 있는 게 손찬웅이고요.
자, 손찬웅 선수 four hatchery까지 느리네요.
예, 박성준 선수가 hatchery 4개째 늘리고 있고, 박성준 선수의 스타일이 고스란히 지금 나오고 있죠.
아, 예. 박성준 선수.
예, 다수의 hatchery에서 뿜어져 나오는 물량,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가 바로 박성준 선수입니다.
예.
손찬웅 선수는 일단 probe를 최대한 살리면서 정보를 최대한 캐치해 나가야겠죠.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는 손찬웅 선수입니다. 상황 살펴보고 있고요.
네. 정찰은 지속적으로 계속 성공하네요. 앞에 이제 저글링들은 많았습니다만은 speed up은 안 됐었기 때문에 예, probe로 corsair가 나오기 이전 타이밍에 상대방이 저글링을 더 찍는지 hydra를 다수 찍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예, probe 정찰 아주 좋습니다.
네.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요즘엔 정말로 이게 중요하죠. 예, 프로토스의 probe 돌리는 컨트롤에 따라서 경기 양상이 정말 순식간에 뒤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 컨트롤에, probe 컨트롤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예.
네.
네. 자, 한승엽 해설이 지금 계속해서 멋지게 해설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런 서바이벌 토너먼트 5조의 경기들 여러분께서는 함께하고 계시는 거고요.
lair를 예, 다른 쪽에서 예, 자, 히드라.
잡혔나요? 예, 잡히, 아유, 살아있어. 아직도 살아있어요? 네, 히드라, 예.
아, 예, probe가 하나 더 들어가죠.
하나 더.
예, 예.
근데 3시 쪽 제3멀티 쪽은, 제2멀티 쪽으로는 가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일단 손찬웅 선수의 움직임이 중요할 것 같은데, 예, 역시나, 예, 조디악이라는 맵 자체가 선멀티도 존재하고, Corsair Reaver 운영 자체가 편리한 맵이기 때문에, 예, 일단은 Corsair Stargate와 로보틱스를 올리는 모습이에요.
예. 자, 왔어요. 와서 히드라의 존재까지 만나보고 잡혔습니다.
예, 박성준 선수는 저 probe를 일단 빨리 잡고 나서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예, 히드라나 저글링 숫자 정도 다 일사불란하게 집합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probe, two probe 정찰이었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 나오는 히드라의 존재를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캐논 지금 추가하는 모습이죠.
예.
예, 상대방이 지금 앞마당, 뒷마당, 앞마당하고 본진에서 모두 가스를 먹고 있고 다른 쪽에서 히드라의 모습을 봤고 hatchery의 양을 봤다면은 히드라로 한번 자신을 찌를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지금 캐논 더 심어야 돼요.
자, 일단은 커세의 공격이 시작된 가운데 히드라의 딱 서리가 포지까지는 다네요. 캐논 하나 더 완성 공격합니다.
네.
아까 그 히드라 계속 얻어맞고 있는 죽었어요.
네. 공격적으로 압박하면서 corsair의 움직임도 이렇게 되면 좀 둔화되고 말이죠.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자신은 내어 누른 이후에 이제 경기 운영을 생각을 한다면은, 예, 공격적으로 압박을 하고 난 상태에서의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자, 1kill이 기록되어 있는 커세어였습니다. 그리고 lair tech에 올라갑니다.
예.
예, 일단 어느 정도 자신의 four hatchery 완성 이후에 드론 활성화를 위한 단순한 압박이었던 것 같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박성준 선수가 hatchery도 4개고 이제 드론이 순식간에 채워지거든요.
예.
그 이후에 lair가 완성되면은 드랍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예, 거리도 overlord를 이동해서 드랍을 하기에는 가장 최장거리가 걸렸고 바로의 위치요.
예. 예.
그랬기 때문에 손찬웅 선수는 corsair를 정말 잘 사용해야 합니다.
자, 아슬아슬하게 계속 좀 손찬웅 선수를 건드려보고 있는 박성준 선수, 그리고 리버 테크를 올라가고 있는 손찬웅 선수였고요. 셔틀은 나왔네요. 자, 아직까지 1kill.
네, 기본적으로 spire는 올리겠죠. 올린 후에 이제 드랍을 생각할 텐데 손찬웅 선수는 corsair가 정말 적극적으로 움직여줘야 합니다.
No gate예요, 지금 현재.
그렇죠. 예, 지금 파괴가 됨으로써 no gate가 됐는데,
네, no gate 상황입니다. 자, 히드라의 엄호를 받고 있는 overlord. 그리고 spire tech.
그렇죠. 예, spire는 기본적으로 올려놓고, 예, scourge 생산이라든지 전술의 유연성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체제가 바로 spire 체제이기 때문에 spire를 올리는 모습이고요.
자, 캐논만으로, 그리고 zealot 5과 dragoon 하나만으로. 자, 그리고 9시 지역 쪽으로 내려놓으려고 그러는데 그쪽 근처에 overlord가 있습니다.
네.
여기 멀티.
결국 이제 말씀해주신 대로 주력 공격 패턴은 드랍 위주가 될 것 같습니다. 섬 확장기지도 프로토스가 가져가는 것을 지금 눈으로 봤고 말이죠.
예.
네.
자, 챔버까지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아직까지 잡히지 않은 corsair, 그리고 corsair는 여기 좀 모여 있습니다. 일부의 corsair들이.
예, 그리고 셔틀이 speed up까지 되고 corsair가 어느 정도 쌓였다 싶으면은 corsair와 같이 행동을 하든 아니면은 따로 행동을 하든 리버가 날아다닐 거거든요.
그렇죠.
바로 그것을 얼마나 선방을 하고 drop으로 상대방에게 피해를 강하게 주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상황 자체는 박성준 선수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초반에 자신의 압박을 받은 것도 없고 멀티도 무난히 가져간 데다가 상대방 프로토스의 체제도 이제는 어느 정도 눈치를 챘을 겁니다.
예.
거기다 선멀티 의도까지 파악을 했거든요. 이렇게 되면 드랍 업그레이드가 된과 동시에 박성준 선수의 투신, 예, 별명에 어울리는 공격이 마구마구 쏟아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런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는 박성준 선수고요. 상황 계속 살펴봅니다. 저글링이 넓게 퍼져 있어서 동선택, 자, speed up 되는 셔틀이 나갑니다.
자, 이거,
리버 타고 있는 리버! 박성준 선수 대피! 불발이네요. 자, Scourge가 좀 잡힌 소리가 났는데, 셔틀 살아있어요.
아, 예. 예. 그 corsair가 지금은 이 셔틀을 커버해주는 데 있어서 예, 효과를 봤죠.
예.
좀 엄호를 잘 해줬죠.
예.
scourge 다수가 있었거든요.
예. 안 그랬으면은 셔틀은 떨어질 뻔했습니다.
네. 셔틀이 찍힌 상황에서 corsair가 득달같이 달려와서 들이받으려고 하는 상대방의 그 scourge들을 잡아내서 어쨌든 그 셔틀이 잡히지 않고 지금 빠져나간 모습이었고,
예.
네.
계속 이런 식으로 게릴라를 통해서 자신의 섬 확장 기지를 안전하게 돌리고 two robotics까지 확보하면서 corsair reaver 이런 체제로 계속해서 모으기만 한다면 손찬웅 선수 나중에 한 방이 진짜 대단하거든요.
예.
네, 손찬웅 선수는 저 리버 절대 잃으면 안 됩니다.
네.
잃는 순간 바로 드랍 들어와요.
예. 예. 아, 리버에서 그냥 이제는 또 high templar를 모아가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speed up까지 돼 있는 overlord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예.
Scourge 다시 한번 잡아줍니다.
지금, 예, 박성준 선수가 너무나 대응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손찬웅 선수의 저런 체제 변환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네.
결과적으로 저그가 어쨌든 한 번은 드랍을 오던가, 예, 어쨌든 한 번은 드랍을 오게 돼 있거든요.
예.
왜냐면 히드라 체제 외에 자신이 corsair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mutalisk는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선멀티든 본진이든 드랍 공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 손찬웅 선수의 저 templar 체제, 예, 지금
드랍이 올 수밖에 없는데, templar 체제가 아직 갖춰지지 않은 상황이고, 자, 일단 여기로 공격 들어가고 있는 박성준 선수 캐논 하나 완성되기 전에.
너무 좋은 타이밍에 떨어졌어요.
예.
예.
본진만 지금 수비하고 있었는데, 본진 수비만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섬 쪽으로 떨어져서 지금 타이밍에 깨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죠.
예. 네, 자, 넥서스 집중 공격하고 있는 박성준 선수 1차 드랍 병력.
예, 뭐 찌를 틈이 없었기 때문에, 좀 도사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기다린 위치 자체를, 본진 쪽으로 일단은 첫 번째 타겟으로 생각할 것 같다라는,
아이고! 죽을 뻔했습니다.
예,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저, 선멀티까지 파괴가 되면은, 저 셔틀까지 잃었다면은, 저그에게 타이밍을 너무 많이 내주는 그런 상황이 될 뻔했습니다.
일단은 봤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이쪽 루트가 가장 이제, 지름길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떨어뜨리는 거는, 먼저 생각할 수 있겠지만, 대비가 돼 있다면 본진까지 쑥 들어가서,
예,
본진까지 쑥, 쑥.
예.
자, 본진에 뭐가 있나요? 히드라 대기 중.
있어요. 예, 박성준 선수 대응이 너무 좋은데요?
Overlord까지 히드라와 함께. 자, 리버가 셔츠, 아, Templar였습니다.
예, Dark Templar.
일단 Overlord 다 잡아주고 있는 리버 여기 왔어요. 리버 여기가 있고.
아, 이거 따로 행동하는 거 되게 좋네요.
예.
예.
드론 떨어지고 있는 Dark Templar!
예, 이거 신경.
예, 이게,
Overlord! 아, 반응했어요. 반응했어요.
예. 뭐 드론 피해는 지금 심각하지는 않은데 셔틀이 앞마당에서 또 드론으로 리버로 상대방의 시선을 끌어줬기 때문에 본진에서 다크가 잠시 동안은 행동을 할 수가 있었는데 대응이 되게 좋아요,
예.
예,
박성준 선수가.
예.
박성준 선수가 모든 체제에 지금 대응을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방어하고 있고, 거기다 프로토스의 추가적인 3멀티까지 파괴한 상태에서 박성준 선수는 멀티 하나 더 늘리고, 예, 박성준 선수가 분명 상황이 좋은데 손찬웅 선수의 움직임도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예. 자, 다시 한 번! 아, 리버가 살아 돌아가네요. 셔틀. 중간에 뭘 마주치는 거는 거세요.
자, 예, 손찬웅 선수는 overlord를 좀 잡아주던가 추가적인 피해가 좀 필요한 시점인데, 박성준 선수의 반응이 지금까지는 너무 완벽한데요.
예, 5시 지역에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는 박성준 선수고, 자, 그쪽으로 손찬웅 선수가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쫓아가고 있는 이 박성준 선수가 뒤에서 오고 있는데요. High Templar 다수와 함께 내려오고 있는 손찬웅.
예, 예. Zealot Templar Reaver로 한 번쯤은 센터에 진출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그런데 그 틈을 노리고 있는 박성준 선수 다시 한번 손찬웅 선수 멀티 쪽으로 밀어주면서 리버 잡혔고요. Lurker까지 벌어져 있는 상황. 자, 뒤로 빠지면서 컨트롤 해주고 있는 박성준 선수 뒤로 타라 잡혔습니다. 자, 그 사이에 다른 곳에서는 무슨 일이 나고 있나요?
자, 이거, 예, Templar 탔거든요.
셔틀이 날아가고 있네요.
Templar가 내리는 순간 드론은 피해요!
갔는데 리버와 예, 한 방.
아, 예, 예. 지금 박성준 선수가, 예, 셔틀 또 지금 본진으로 가,
에이!
손찬웅!
아, 이거 되게 아깝네요. 이쪽 확장기지를 지키는 컨트롤을 하다가 셔틀이 좀 안 좋은 위치로, 안 좋은 궤도로 지금 날아가서
예. 오, 자, 그래서 지금 노란색들이 1-3을 하는 지켜하고 있어요.
이거 날아가겠는데요? 아무것도 박성준!
던진 게 없는데요.
박성준!
지금, 네, 셔틀에 타고 있던 리버를 잡았다 이겁니다. 지금! 미니맵 보십시오.
High Templar를 아까 많이 잡아줬고, 도로로 몰려오니 Hydralisk 뗍니다.
예.
줄이 안 끊겨요.
예, 그래도 이 Templar가 있어야 막을 텐데요. 이거 Templar 어디 갔죠, Templar?
Templar 아까 다 죽었어요.
아, 이거!
리버입니다. 이제 남은 건 리버인데 리버가 뒤에서 쏘고 있어요.
이거, 예.
리버! 출발.
이럴 때 Corsair가 좀 움직여줄 필요가 있죠.
그렇죠, 예. 자신이 당하고만 있을 수만은 없는데.
예. 지금 이렇게 앞마당 쪽에 캐논 라인도 다 깨졌죠. 게다가 이제 드랍도 사실 성공했다고 보기 힘들죠. 지금 지상 쪽에서 하던 그 확장기지도 못 지켰기 때문에 overlord라도 쓸어주지 않으면은 이런 지속적인 히드라 공격이 계속 들어오거나 아니면 추가 확장을 못하게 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overlord를 잡아줘야 되는데 이 박성준 선수의 대비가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너무 좋아요. 예, 지금, 예, 적정량의 압박을 줄 수 있을 만큼의, 혹은 끝낼 수 있을 만큼의 병력을 데리고 다니면서 운영하면서, 자신의 overlord가 피해를 입을 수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소수의 hydralisk를 남겨놓은 저 플레이까지.
딱 지키고 있어요, 그 Overlord를.
박성준 선수 완전히 벼르고 나왔는데요.
예.
예, 얼마 전에 보였던 그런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박성준 선수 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박성준 선수입니다.
예. 얼마 전에 그 카트리나에서 패배했을 때는 조금 욕심이 과해서 패했다라는 것을 자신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욕심을 안 부려요.
아,
예, overlord가 잡히지 않고 히드라가 이 정도 쌓였다면 본진 드랍도 한번 시도해볼 만한데 욕심 안 부리고 프로토스의 추가 확장만 계속 끌어주면서 자신의 확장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예.
두 번씩이나 말렸어요.
네.
예.
자, 다시 한번 손찬웅 선수! 그런데 리버가 내리고
손찬웅은 이런 식으로 뭔가 계속해서 이득을 봐야 합니다.
드론 얼마나 잡혔는지 모르겠어. 그게 지금 예,
네. 사망했죠. 또 드랍 실패했기 때문에 이거 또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압박을 줘도 지금은 손찬웅 선수 입장에서는 되게 힘들죠.
또 예,
히드라, 예,
공이 없댔어요.
예.
공이업이에요.
예.
자, High Templar 4, 5. 자, 이번에 Templar가 있고 리버까지 살았기 때문에 약간은 박성준 선수.
압박 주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추가 확장 안정화시키고 이래야 되는데 손찬웅 선수는 드랍 공격과 overlord 사냥 그리고 멀티 이 세 군데가 세 가지가 다 성공을 해야 되는데 corsair가 너무 지금 무력하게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corsair의 숫자도 점점 줄어들고 있고, 예, 지금 멀티를 가져갈 수 있는 곳이 이 선멀티가 가장 안전한 멀티인데, 야, 이런 식으로 손이 많이 가게 하는 플레이도 아주 좋고요.
예. 네.
박성준 선수, 손찬웅 선수가 여러모로 지금 괴롭습니다.
자, 셔틀을 향해서 날아왔던 Scourge도 있어, patrol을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쪽으로!
또 가는데요.
예.
그쪽으로!
아, 이게
시야에 들어오면서 이거는! 한 방! 자, 그쪽으로 두!
아래쪽에서도
아, 예.
취소. 예. 어쨌든간, 안 통하고 있다는 얘기죠.
드랍을 못 가고 있는 그런 상황 자체가 손찬웅 선수에게는 답답한 거예요. 왜냐면은 그러면 경기가 되게 좀 단순해지거든요.
그렇죠. 예, 셔틀 플레이를 하지 못하게 되면 적의 병력들이 센터에 모두 집중이 됩니다.
오, 아, 이거 좋아요.
근데 이거는 스톰으로!
야, 이거, 야, 손찬웅 한 방 지금은 되게 좋았어요.
스톰으로!
예, 이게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지금.
그렇죠!
예.
손찬웅 선수 병력은 많이 살았고, 박성준 선수 일단은 많이 죽었어요!
와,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예, 그렇죠. 셔틀이 날아감으로써 시선을 분산시켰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나온 건데, 예,
Lurker.
아, 러커가 딱 나왔네요, 러커가.
아, 박성준이 너무 유연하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Lurker.
예, 러커가 그 히드라가 잡힘과 동시에 병력 공백기가 만약에 생겼다면은 아래쪽에 있는 뭐 확장 기지든 아니면은 뭐 자신이 확장을 하든 둘 중에 하나를 했을 텐데 히드라가 사라진 이후에 러커가 딱 나왔기 때문에 이 연결고리가 튼튼합니다.
넓게 넓게. 예.
예, 답답한데요.
예. 사실 이런 상황에서도 드랍을 원활하게 다니면서 멀티 쪽 드론을 줄여줘야 결국 이제 적의 힘을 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데 계속 정면 전투만 지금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힘은 좋아요. 일단 지금 현재 힘은, 리버 잡혔고, High
예, 여기에.
예.
Templar도 중간에 끼어있는 가운데!
아, 이제 빠질 곳 없어요. 어떤 식으로든 공격으로 이득을 봐야 합니다, 손찬웅.
그렇죠. 빠져나가고 뒤에서 박성준 선수의 병력이 몰고 가고 있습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싸워야 됩니다.
히드라, Lurker, 양쪽, 어마어마한 병력이 손찬웅 선수 뒤에서 현재 스톰을.
예,
그렇죠.
예.
예, 박성준 선수가 좀, 예, 막싸움 감이 있는데, 예, 그래도, 예, 그렇죠, 예.
되게 뒤집었었는데 결국 이쪽에 hatchery 제일 많은 구간입니다. 예. 이전까지 병력이 다 죽었기 때문에 여기 creep만 밟아보는 게 지금 creep만 밟아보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되는
예.
예, 아, 손찬웅 달려오지만, 아, 예,
상황이에요. 예. lurker도 있거든요.
GG죠, GG, 예.
제.
손찬웅 선수 뒤집어놓자 박성준 선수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 손찬웅 선수를 상대로 경기 시간 8분 21초 동안에 손찬웅 선수를 묶어놓고 자신을 알려하면서 일단은 승자전으로 발걸음을 옮긴 박성준 선수네요. 잠시 후에 이윤열 선수와 우성호 선수와의 테란 대 프로토스 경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